짠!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종아리 마사지기를 사줬어요. 제가 요즘에 발도 엄청 저리고 다리도 엄청 저려서 새벽에 잘 잠을 못 자거든요. 그래서 보고서 맘에 들어가지고 사달라고 해서 사봤어요. 이야! 예쁜 보라색 온열 기능 있고 간단하게 사용하는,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면서 사용하는. 오, 우와, 이거 엄청 세다 오빠.
어?
와,
산타, 산타랑 상관없어?
아니 찍찍이가 오른쪽 이렇게인가? 여기 전원 버튼을 온열 기능, 충전은 C타입. 오, 오, 오빠 이거 엄청 센데?
시원해?
어, 시원한 것 같아. 압이 엄청 세. 아, 근데 이거 너무 찍찍이가 뻑뻑한 게 좀 불편하다. 어, 시원해, 시원해. 지금 네 시인데 자다가 또 깨가지고 샌드위치 챙겨왔어요. 새벽에 잠을 못 자니까 배고프면 요리를 해먹을 수가 없어서 매번 남편 깨울 수도 없고, 그래서 찾다가 샌드위치랑 우유를 먹으려고요. 새벽 네 시에 먹는 샌드위치. 이거는 그 우유를 자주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제가 계속 우유를 사놓고 좀 비위 상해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멸균 우유 좀 오래 간다 그래서 멸균 우유를 사놨어요. 이건 유통기한이 좀 길더라고요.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까지예요. 요즘에는 근데 이 서울우유도 종이빨대로 나오네요. 종이빨대 싫은데. 옆에서 로또가 자고 있는데 걱정인 게 강아지가 노견이 집에 어린 강아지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사람 아기가 태어나거나 그러면 마음을 탁 놔버린대요. 아, 이제 나는 더 이상 이 집에서 뭐 있을 필요가 없구나. 나는 많이 사랑을 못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탁 놔버린대요. 근데 저희 강아지가 엄청 요즘에 늙은 게 이제 느껴질 정도로 잘 걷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냄새도 못 맡고, 어제는 가만히 앉아, 가만히 서 있다가 막 픽 쓰러지는 거예요, 옆으로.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갔나 봐요. 막 일어나려고 애써가지고 막 일어나더라고요. 다행히 먹는 건 되게 잘 먹는데 저희가 조카들이 태어나고서 이제 저희 엄마를 제일 로또가 좋아했는데 엄마의 사랑이 조카들한테 다 가다 보니까 강아지가 힘을 좀 많이 잃었었어요. 막 자기도 사랑받고 싶어하고. 근데 조카가 있다 보니 어른들은 귀찮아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와 살면서 로또 케어를 다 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저희 엄마보다 저를 더 좋아해요. 제가 다 챙겨주니까. 근데 제가 아기를 낳아버리면 로또가 아, 이제 진짜 내 편은 없구나 해서 혹시라도 마음을 놓고 가버릴까봐 그게 너무 걱정돼요. 응? 근데 저희 쪽은 다 강남 쪽이다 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위례 쪽을 알아보다가 너무 시설도 괜찮고 다른 곳에 비해 가격 대비 방도 좀 널찍하고 그래서 산후조리원으로 결정했어요. 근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부대시설 투어가 안 된대요. 그래서 사진만 보고 결정했는데 저는 기본 룸으로 했거든요. 아기를 삼 대 일로 케어해주시고 이십사 시간 캠도 다 달려있고 유리창으로 돼 있어서 언제든지 가서 볼 수 있고 마사지나 이런 것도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시설이 이천이십 년인가 지어졌대요. 그래서 엄청 깨끗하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안에 영화관이 있어요. 남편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영화관 넷플릭스 같은 거 다 연결해서 영화 볼 수도 있고 먹을 것도 준비해준대요. 막 뭐 팝콘 같은 거나 마카롱 이런 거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애기 낳으면 이제 영화관은 빠이잖아요. 산후조리원에서 많이 보려고요. <laughs> 옥수수 식빵에 딸기잼 발라왔어요. 두 번째 간식. 그만해. <clears throat> 로또야 그만해.
너 방금 소고기도 먹었잖아. 소고기 먹기 전에, 전에 사료도 먹었잖아. 닭고기는 저녁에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짠. 어제 제가 밤 열한 시인가? 열 시에 비빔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어제 회사 끝나고 농구부여가지고 농구하고 늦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집에 오는 길에 혹시 편의점 있으면은 비빔밥 좀 사다 달라 그랬거든요. 집에서 해먹으려 했더니 나물도 하나도 없고 가게 문도 다 닫아가지고 컵반이라도 사다 달라. 근데 첫 번째 편의점은 갔는데 없다는 거예요. 비빔밥이 아예. 그래서 진짜 이게 없다고 하니까 눈물이 막 여기까지 차오르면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서럽고 막. 근데 전 남편이 그냥 올 줄 알았는데 막 다른 편의점들을 돌아다녀 주더라고요. 그래서 근데도 다섯 군데인가 갔는데 없다는 거예요, 비빔밥이. 그래서 제가 그냥 아 그러면 매콤 문어 덮밥이라도 사다 달라고 있길래 사다 줘 이랬는데 남편이 그걸 이제 주머니에 넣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주머니에서 딱 꺼내주는데 <gasps> 비빔밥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저 올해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잖아요, 컵반. 너무 맛있게. 이거는 어제는 현미 고추장 나물 비빔밥이었고 이거는 낙지 콩나물 비빔밥. 이렇게 문어 다리 몇 개 들어있는데 양념은 맛있는데 말이죠.
와!
뭐야?
뭐야?
어머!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다!
놀랬어. 이야, 놀랬어 얘 지금. 아유나, 양말 갖고
와!
와!
산타 할아버지가
우와! 이야!
와, 어떡해.
아린이 양말 여기 있네.
선물을 갖고 왔어요.
아린이 양말 여기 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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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와! 양말.
내가 내가 잠깐.
와.
야, 산타클로스 멋있는데.
와우.
잘 어울린다.
야, 뭔 세상이야.
완전 완전 뭐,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양말. 메리 크리스마스.
왜?
와.
야, 재율이가 착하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왔네.
이야. 이야.
우와.
아, 지갑에 왔어야 되는데 안 왔네.
뭐예요?
뭐가 안 와?
고마워요.
네, 재율 지갑 샀거든. 아, 아직 안 왔네.
감사합니다 했어?
와, 맛있겠다.
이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
네, 고마워.
야, 인사를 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산타 할아버지 바쁘대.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착한 애들 줘야 된대.
아, 루돌프 조심히 타고 가세요.
내년, 내년에 또 오세요.
예.
그래야지.
어.
이따가 또 오세요.
나는 산타크로스니라. 내가 누구라고?
산타.
산타 클로스니라.
우와, 멋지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클로스.
재, 재율이가 말 잘 들었나 봐.
산타클로스.
아윤이.
우리 아가들 말 잘 들었나 보다. 산타 할아버지 오시고.
어, 그래.
호호.
안녕히 가세요.
사랑해요.
그래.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 착한 어린이 또 선물 주세요. 그래.
착한 어린이 또 선물 주는데 오빠 오빠 내요 아윤이 아이니까.
음. <laughs>
내년엔 사이좋게 잘 지내고 내년에 보자.
네, 그래.
그럼 아윤아 나 때리지 마.
네. 나한테
바이 바이 해줘야지.
싸우지 안 싸울게요. 바이. 바이. 와, 니네 신나겠다.
우와.
와, 좋겠다.
그러니까. 우와.
야, 근데 뭐야?
재율아, 재율아, 저건 뭐야? 저건 뭐야?
고모도 좋아할 건데 고모부가 못 받대잖아. <laughs> 웃긴다.
나 때리야.
고모부가 좋아할 건데 고모부만 못 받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건 내 거.
이건 재율이 거야? 이것도 재율이 거야. 로또는 왜 깼어? 더 자.
제육은 하지 마. 헐.
잘 먹을게. 어때?
음, 괜찮은데? 노른자에 비벼서 먹어.
음, 음, 짱 맛있는데?
그래?
대박이야. 내일 하루 종일 이거 먹으면 되겠다. 오늘 하루 종일.
음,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먹어야지.
음, 대박. 약간 누룽지 된 부분 진짜 맛있다.
음,
아니, 내가 한 시 반인가부터 깨 있었거든.
음,
그래서 배고팠나 봐. 밥을 거의 한, 한, 한 번 먹을 때 반 공기 정도 먹으니까 배가 금방 고파.
음.
아! 오빠 겨털 나왔어.
헐,
<laughs> 겨털 나왔어.
나 같아.
보여줘선 안 되는. 그래, 세상 정신없다, 야, 너 때문에.
상남자.
줘.